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티웨이항공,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티웨이항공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중에 지금 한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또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경영권 분쟁 관련되는 이슈 때문에 뭐 주가가 한번 크게 급등이 나왔다가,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이 좀 하락이 나온 이후에 지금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아마 이 고점 구간에서 매수했다 물린 분들이라면 이제 이게 전고점이 돌파가 될 건지 안 될 건지 뭐 이런 것들에 굉장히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자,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제 채널 노빠꾸 주식 채널에서 좀 여러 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자, 이런 종목이었는데, 자, 우리가 사실 이 티웨이항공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는 자, 지금에 있는 이 경영권 분쟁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해를 할 줄 아셔야 되겠죠. 자, 지금 아시다시피 뭐 이거는 이제 다 아시겠지만 예림당이라는 회사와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대명소노그룹, 자, 이 두 회사에서 경영권을 가져오느냐 아니면 경영권을 지키느냐, 이거에 대한 싸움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사실 이제 예림당의 경영권을 지키던지 아니면 대명소노그룹에서 경영권을 가져가든지 어느 한쪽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티웨이항공과 티웨이홀딩스는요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선 우리가 전제 조건으로 깔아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고려아연 뭐 주가 올라가는 거 보면은 막 살벌하게 올라가고 있죠. 자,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처음에 고려아연 관련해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다가, 자, 이제 결과적으로 뭐 엠비케이 파트너스에서도 이제 뭐 경영권을 더 가져오기 위해서 지분을 취득을 할 거다, 아니면 뭐 고려아연 쪽에서 경영권을 지키기 위해서 뭐 얼마 전에 또 영풍정밀은 여러분들 또 경영권을 지켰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영풍정밀이 가지고 있는 요 지분을 이제 고려아연에서 확실하게 가질 수 있는 이러한 지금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런 것들처럼 사실상 이제 경영권을 분쟁을 하기 위해서 자, 이제 각 회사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는 자기들이 이제 골머리가 터지는 거지, 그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슈의 한가운데 놓여있는 티웨이항공이라는 이런 회사들은요 사실상 엄청나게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 경영권 분쟁이라는 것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이 회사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가 자, 이 회사의 경영권을 가져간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회사의 경영권을 가장 많이 가져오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티웨이항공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이제 꾸준하게 늘려야 되는 건데, 자, 그럼 이 지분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기 위해서는요 예림당이나 혹은 대명소노그룹 측에서는 계속해서 이 회사의 지분을 사서 모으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 예림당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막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 여기에서 이제 나와주는 차익으로 제가 봤을 땐 티웨이항공의 우호 지분을 더 지금 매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또 대명소노 지분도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지금 티웨이항공의 이런 지금 어, 우호 지분을 조금 더 모아가기 위해서 계속 이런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다. 과거에 자 이제 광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 광무라는 회사의 대표가 여러분들 누구냐면 바로 오정강 대표입니다. 자 지금 여기에 뭐 아틀라스 팔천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이 아틀라스 팔천의 여러분들 씨이오가 바로 오정강 대표예요. 자 근데 이제 광무라는 회사와 이제 엔켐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우리가 관계를 따져보면 확실하게 이해가 되는 게, 자 과거에 이제 엔켐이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십이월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광무는요 그 전에 이미 주가가 유월 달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아틀라스 팔천의 오정강 대표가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는 자 이런 것 때문에 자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제 차익을 실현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엔켐이라는 종목의 지분을 추가적으로 더 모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지분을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엔켐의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자 이런 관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것처럼 그럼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 지금 뭐 대명소노시즌이나 이런 회사들 또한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제 각 그룹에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려서 차익 실현을 하고 거기서 나와주는 돈으로 티웨이항공의 이런 우호 지분을 더 모으기 위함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한다면은 이 종목들이 왜 주가가 올라가는 것까지도 다 이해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대명소노시즌도 그렇고 자 지금 이제 예림당 측에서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제 티웨이항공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좀 굉장히 좀 서로 많이 가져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드렸죠. 이제는 더 이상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자 이런 모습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가져올 수 없다면 이제는 주가를 상승을 시키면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 그건 여러분들 무슨 키워드가 분명히 나오게 될 거다? 바로 공개 매수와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 지금 티웨이항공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 공개 매수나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 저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 자체가 이제 조만간에 여기에서 이제 하락이 나왔었을 때 이 싼 가격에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던 이제 어떤 그룹이 자 이제 주가가 쭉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아 내가 이제 개인 주주들로부터 비싼 가격에 공개 매수를 해줄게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더 많은 물량을 더 끌어오기 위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상 이제 개인들의 입장에서도 여러분들 손해볼 게 없는 게 지금 티웨이항공이라는 회사는 지금 이 회사의 원래 기업 가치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시가총액이 일조 원 수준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회사가 뭐 벌어들인 일 년에 뭐 영업이익이 천삼백억이 넘어가니까. 자 근데 이 회사가 아직까지도 시가총액이 칠천육백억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이 회사의 원래 적정 주가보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량을 지금 더 저평가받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만약에 이제 이 공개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아 내가 원래 이 회사가 가야 되는 시가총액 일조 원까지 끌어올리고 이 가격에서 내가 공개 매수 해줄게 라고 얘기를 한다면 개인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엄청나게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티웨이항공이라는 회사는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자체가 자 여기에서 이제 한번 상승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공개 매수가 나왔을 때 그때서 이제 고점을 한번 찍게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이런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다. 주가가 올라가는 거와 나도 이제 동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저와 이렇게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그냥 궁금해서 한번 눌러달라고 부탁드리는 거니까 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티웨이항공이라는 종목은요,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제이의 고려 아연처럼 자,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아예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티웨이항공이라는 이 회사가 사실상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남아있으니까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인 거고, 그랬을 때 내가 그럼 이 종목을 매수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가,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티웨이항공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제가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고요. 자, 이 어, 분석 자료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상 이게 핵심이에요. 자, 이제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로 인해서 제가 이제 아이알 담당자와 이제 통화를 하고요. 자, 이 담당자로부터 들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여기다가 적어 놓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과거 경영권 분쟁 관련되는 종목들, 뭐 한미사이언스나 고려아연, 화천기계 뭐 이런 회사들의 이런 비교 분석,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까지 모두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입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내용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한 다섯 번째 페이지에다 제가 적어 놓았거든요. 지금 이게 총 열두 페이지인데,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들만 여러분들 제대로 알고 가셔도 자, 여러분들 티웨이항공이라는 종목에서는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지금 이 분석 자료 좀 빠르게 받아가서 티웨이항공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티웨이, 자, 티웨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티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티웨이항공의 분석 자료 정말 좀 많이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어, 남들과는 다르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티웨이항공의 분석 자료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티웨이항공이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 그럼 우리가 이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건 알았어요. 그러면 이 종목으로 내가 이제 수익을 낸 다음에 사실상 그 돈을 우리가 다른 종목에 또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 그 돈을 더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제가 여러분들의 이런 수익을 또 어떻게 하면 불려나갈 수 있는지, 자, 이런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 바로 요 대시세 종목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라는 건 한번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자, 기본 한 세 배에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손실 나 있는 주식 계좌를 한 번에 돌려 세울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지금 아시다시피 로제 아파트 굉장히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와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자, 이런 회사이고요. 지금 세계에서 최대 규모의 아티스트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 지금 전세계 최고 수준의 아티스트 플랫폼 수수료를 지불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다른 아티스트도 추가 영입이 가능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바닥권에서 물량의 매집이 완료가 되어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올해 어, 말까지 큰 상승이 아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이 디아이라는 종목이 강남스타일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 주가가 정말 많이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자, 이때 당시에 이제 바닥 대비해서 요 첫 번째 고점가의 주가가 무려 일곱 배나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는데, 자, 이제 최종적으로는 열 배까지의 상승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 한번 있었었거든요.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 일곱 배까지 주가가 올라가는데 단 두 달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을 매집을 해가시면은 어, 두 달 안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요 로제 아파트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지게 되면서 벌써 지금 유튜브 조회수가 여러분들 업로드된 지 오 일 만에 거의 일억 뷰가 넘어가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관련주를 지금 매집을 해야 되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슈가 여러분들 뭐다? 자, 지금 이 회사에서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다 보니까, 자, 얼마 전에 또 블랙핑크 리사를 이제 영입을 하면서 자, 이제 서비스를 지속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자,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칠십삼 퍼센트의 해외 비중이 지난해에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졌다. 즉 앞으로 계속해서 해외에 대한 이 아티스트 비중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이의 아파트 같은 노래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실 요번에 아파트 또한 여러분들 브루노 마스가 이제 같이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과연 이 종목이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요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바닥권에서 이미 큰 손의 물량 매집이 끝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주가가 내려가는 동안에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자, 드디어 지금 이 뭐냐 그 로제 아파트 관련된 이슈로 조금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여러분들 바닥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종목 거래대금과 거래량은 이 정말 거짓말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물량을 매집을 해놓을 줄 아셔야 나중에 확실하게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내가 좀 받아가서 꼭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종목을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종목 여러분들 정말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돌려서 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